저 아이를 데리고 나가십시오. 지금 당장. 유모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겨우 2살이었지만 그 떨림만큼은 지금도 또렷하게 기억합니다. 밤중에 급하게 옷이 입혀지고 누군가의 품에 안겨 아무 말도 듣지 못한 채 궁을 빠져나가던 그 순간을요. 이런 상황이 벌어진 데에는 아주 충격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제 아버지는 왕이었습니다. 조선의 여섯 번째 임금 단종. 하지만 1455년 아버지는 왕위에서 내려와야 했고 두 해 뒤에는 목숨마저 잃었습니다. 문제는 저였습니다. 왕의 피를 받은 아이. 비록 여자였지만 언젠가 누군가에게 이용될 수 있는 존재였으니까요. 그래서 조선은 저를 죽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기록에서 지웠습니다. 저는 태어났지만 실록에도 족보에도 제 이름은 남지 않았습니다. 왕의 딸이었지만 왕의 딸로 살 수 없었던 아이. 오늘은 역사에 기록되지 않은 단종의 딸, 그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무료인 구독과 좋아요를 지금 눌러주시면 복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장. 지워진 왕의 딸. 저 아이를 데리고 나가십시오. 지금 당장. 유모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겨우 2살이었지만 그 떨림만큼은 기억합니다. 밤중에 급하게 옷을 껴입혀지고 누군가의 품에 안겨 궁을 빠져나가던 그 순간을요. 이런 상황이 벌어진 데에는 아주 충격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제 아버지는 왕이었습니다. 단종, 조선의 여섯 번째 임금. 하지만 1455년 아버지는 왕위에서 내려와야 했고 2년 뒤에는 목숨마저 잃게 됩니다. 문제는 저였습니다. 왕의 피를 받은 아이. 비록 여자였지만 언젠가 누군가에게 이용될 수 있는 존재. 이 아이가 단종의 딸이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이 몇이나 됩니까? 어느 관리가 낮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많지 않습니다. 애초에 기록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렇습니다. 저는 태어났지만 실록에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왕실의 족보에도 어떤 문서에도 제 이름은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왕위에 있을 때부터 이미 정해진 일이었습니다. 수양대군이 권력을 쥐고 있던 시기 단종에게서 태어난 아이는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는 것으로 처리되었습니다. 남자아이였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그 자리에서 처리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여자였고 왕위 계승과는 무관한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살았습니다. 대신 완전히 지워지는 조건으로. 유모는 저를 데리고 한양에서 사흘거리에 있는 작은 마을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새로운 이름을 받았습니다. 옥분. 평범한 양인 집안의 딸로 호적에 올랐습니다. 제 진짜 이름이 뭐였는지는 저도 모릅니다. 아마 지어지지도 않았을 겁니다. 앞으로는 절대, 절대로 궁 이야기를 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유모는 제가 말을 배우기 시작하자마자 이것만 반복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뭘 물어봐서는 안 되는지, 무엇을 기억해서는 안 되는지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저를 궁녀였던 유모의 조카 딸쯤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부모는 전염병으로 일찍 죽었고 유모가 데려와 키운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누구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조선에는 그런 아이들이 너무 많았으니까요. 저는 자랐습니다. 다른 아이들처럼 마당을 뛰어다니고 물을 길어 나르고 바느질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달랐습니다. 저는 질문을 하지 않았습니다. 궁금한 것이 있어도 참았습니다. 왜요? 라는 말을 입 밖에 내지 않았습니다. 저 아이는 참 조용하구나. 동네 어른들이 가끔 그렇게 말했습니다. 칭찬처럼 들렸지만 유모의 표정은 항상 어두웠습니다. 저는 알았습니다. 조용한 게 아니라 조용해야 하는 거라는 걸. 밤이 되면 유모는 가끔 먼 산을 바라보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아무것도 묻지 않았습니다. 유모가 누구를 그리워하는지, 무엇을 후회하는지 저는 알 필요가 없었습니다. 아니, 알아서는 안 되었습니다. 1460년 제가 7살 되던 해였습니다. 한양에서 온 사람이 유모를 찾아왔습니다. 저는 방 안에 숨어 있으라는 말을 듣고 문틈으로 그들을 지켜봤습니다. 아직 살아있습니까? 예. 건강합니다. 좋습니다. 계속 그렇게 평범하게 키우십시오. 절대 눈에 띄면 안 됩니다. 그 사람은 작은 보따리를 남기고 떠났습니다. 유모는 그 안에 은자 몇 냥을 보며 또 한숨을 쉬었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누군가는 제가 살아있다는 걸 알고 있고 살아있기를 원하지만 동시에 드러나지 않기를 바란다는 것을. 조선은 저를 죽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저를 투명하게 만들었습니다. 2장. 보이지 않게 살아가는 법. 글을 배우고 싶습니다. 제가 10살이 되던 해 유모에게 처음으로 부탁을 했습니다. 동네 서당에 다니는 남자아이들이 책을 읽는 소리가 담장 너머로 들려왔고 저는 그 소리에 이끌렸습니다. 안 됩니다. 유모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한글이라도요? 그것도 안 됩니다. 글을 배우면 쓰고 싶어지고 쓰면 남습니다. 남으면 위험합니다. 저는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도 않았습니다. 서당 담장 밑에 앉아 아이들이 따라 읽는 소리를 들으며 글자를 외웠습니다. 땅바닥에 나뭇가지로 몰래 써보기도 했습니다. 유모는 아마 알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못 본 척 해주었습니다. 1465년 저는 12살이었습니다. 마을에 새로운 가족이 이사를 왔습니다. 몰락한 양반 집안이었습니다. 그 집 딸 연화와 저는 금방 친해졌습니다. 옥분아, 너는 글을 읽을 줄 아니? 연화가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배우고 싶지 않아? 배워서 뭐 하겠어요? 그래도 알면 좋잖아. 내가 가르쳐 줄까? 저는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연화는 자기가 가지고 온 책을 꺼내 보여줬습니다. 한글로 쓰인 예시야기 책이었습니다. 저는 이미 대부분의 글자를 알고 있었지만 모르는 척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조금씩 세상을 배워갔습니다. 글을 읽으면서, 이야기를 들으면서, 사람들을 관찰하면서. 옥분이는 말은 없는데 눈치가 빨라. 동네 아주머니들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일부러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말을 적게 하고 관찰을 많이 하고 필요한 순간에만 적절하게 움직이는 사람. 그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었습니다. 15이 되던 해 마을에 혼담이 오가기 시작했습니다. 제 또래 여자아이들이 하나둘 시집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유모는 조바심을 냈습니다. 옥분이도 이제 혼처를 알아봐야 하는데. 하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저는 부모도 없고 유모는 나이가 많았고 가진 것도 별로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제 출신이 불분명했습니다. 혼담이 올 때마다 유모는 궁녀였던 제 친척의 딸이라고 설명해야 했고 사람들은 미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궁에서 나온 아이라. 혹시 무슨 문제가 있는 건 아니겠지? 소문은 그렇게 퍼졌습니다. 저는 문제가 있는 아이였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다른 종류의 문제였습니다. 1468년 15살이던 저에게 처음으로 제대로 된 혼담이 들어왔습니다. 한양에서 온 중인 집안의 둘째 아들이었습니다. 의관을 공부하는 22살 청년이었습니다. 집안은 괜찮은데 아이가 병약해서 혼처를 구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유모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좋습니다. 저는 바로 대답했습니다. 유모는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생각을 더 해봐도. 아니요. 괜찮습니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제게 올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라는 것을. 병약한 남자, 한양과 가까운 곳, 중인 집안. 너무 높지도 낮지도 않은, 눈에 띄지 않는 위치. 완벽했습니다. 혼례는 간소하게 치러졌습니다. 저는 김씨 성을 가진 남자의 아내가 되었습니다. 시댁 사람들은 저를 경계했지만 노골적으로 무시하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조용히 성실히 눈에 띄지 않게 살았습니다. 남편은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이었습니다. 말이 많지 않았고 저에게 많은 것을 묻지 않았습니다. 과거는 중요하지 않소. 지금이 중요하지. 혼례 첫날 밤 그가 한 말이었습니다. 저는 그 말에 조금 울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누군가에게서 받은 진짜 친절이었습니다. 3장. 피는 남고 이름은 남지 않는다. 아이가 생겼습니다. 1470년 봄, 17살의 저는 처음으로 생명을 품었습니다. 배가 불러오는 동안 저는 이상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기쁨도 있었지만 동시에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이 아이는 단종의 손자입니다.
혹은 손녀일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 사실을 모릅니다. 이 아이는 평범한 중인 집안의 아이로 태어나고 자라고 살아갈 것입니다. 괜찮소? 남편이 물었습니다. 제가 멍하니 배를 쓰다듬고 있는 걸 본 모양입니다. 예. 괜찮습니다. 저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괜찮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 아이에게 물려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왕의 피? 그건 오히려 저주였습니다. 신분? 저는 그저 평민이었습니다. 재산? 우리 집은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그해 가을 딸을 낳았습니다. 작고 건강한 아이였습니다. 시어머니는 약간 실망한 표정을 지었지만 금방 괜찮아졌습니다. 첫째가 딸이면 다음은 아들이라고들 하잖니. 저는 아이를 안고 울었습니다. 이 아이는 자유로울 것입니다. 왕실과 무관하게, 역사와 무관하게 그저 자기 인생을 살 것입니다. 그게 제가 줄 수 있는 유일한 선물이었습니다. 유모가 아이를 보러 왔습니다. 이미 60을 넘긴 유모는 많이 늙어 있었습니다. 닮았구나. 유모가 중얼거렸습니다. 누구를요? 아무도 아니다. 그냥 예쁘다는 말이야. 저는 더 묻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알고 있었습니다. 아이가 누구를 닮았는지. 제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하지만 제 안에 남아있는 그 사람을. 1472년 아들을 낳았습니다. 시댁 식구들은 기뻐했고 남편은 안도했습니다. 저는 두 아이를 키우며 평범한 삶을 살았습니다. 장을 보고 밥을 짓고 아이들을 재우고 남편을 돌보고. 어머니는 글을 아세요? 딸아이가 7살이 되던 해 물었습니다. 조금 가르쳐 주세요. 저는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가 그랬던 것처럼 이 아이도 알고 싶어 하는 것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1476년 유모가 돌아가셨습니다. 병상에서 유모는 제 손을 잡고 마지막 말을 남겼습니다. 잘 살았다. 정말 잘 살았어. 저는 울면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유모는 저를 지켜냈습니다. 왕의 딸에서 평민의 딸로, 위험한 존재에서 투명한 존재로. 그게 저를 살린 것입니다. 유모의 장례를 치르고 돌아오는 길 남편이 물었습니다. 유모님이 당신에게 특별한 분이었소? 예. 저를 키워주셨으니까요. 그것뿐이요? 저는 남편을 바라봤습니다. 그의 눈빛이 뭔가를 알고 있다는 듯 했습니다. 그것뿐입니다. 거짓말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실이기도 했습니다. 유모는 저를 키웠습니다. 그게 전부였습니다. 다른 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아이들은 자랐고 저는 늙어갔습니다. 딸은 좋은 집안으로 시집갔고 아들은 의관이 되어 궁에 출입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 오늘 궁에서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아들이 어느 날 말했습니다. 단종 대왕께 딸이 있었다는 소문이 있대요. 하지만 기록이 없어서 확인할 수 없다고. 저는 손이 떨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 그런 소문도 있구나. 어머니, 괜찮으세요? 얼굴이 안 좋으신데. 아니다. 괜찮아. 그냥 피곤해서 그래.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소문으로 남은 존재. 확인할 수 없는 이야기. 그게 저였습니다. 4장. 기록 밖의 삶. 1488년 저는 35이 되었습니다. 남편은 궁예 의관으로 안정적인 삶을 살고 있었고 아이들은 모두 장성했습니다. 손주도 생겼습니다. 평범하고 조용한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어느 봄날 저는 우연히 한양거리를 걷다가 승정원 앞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는 실록을 보관하는 곳이 있었습니다. 조선의 모든 역사가 기록되는 곳. 저는 그곳을 한참 바라봤습니다. 저 안에 아버지의 기록이 있을 것입니다. 단종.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고 왕위를 빼앗겼고 결국 죽임을 당한 비운의 임금. 하지만 그 어디에도 저에 대한 기록은 없을 것입니다. 부인, 괜찮으십니까? 지나가던 사람이 물었습니다. 제가 너무 오래 서 있었던 모양입니다. 예, 괜찮습니다. 저는 돌아섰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문득 깨달았습니다. 저는 살아남았습니다. 기록되지 않았기에, 지워졌기에, 투명했기에 역사에 남지 못한 것이 저를 지켜준 것입니다. 만약 제가 실록에 기록되었다면 어땠을까요? 단종의 딸, 모년 모월 모일 출생. 그랬다면 저는 아마 유년 시절에 제거되었을 것입니다. 혹은 평생 감시 속에서 살았을 것입니다. 기록은 증명이지만 동시에 족쇄이기도 합니다. 1494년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병약했던 몸이 결국 오래 버티지 못했습니다. 저는 과부가 되었지만 외롭지는 않았습니다. 아이들이 있었고 손주들이 있었습니다. 손주를 안고 있을 때면 가끔 생각했습니다. 이 아이는 단종의 증손자입니다. 하지만 이 아이가 그 사실을 알 일은 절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게 맞습니다. 이 아이는 왕족이 아니라 평민으로 자유롭게 살아갈 것입니다. 1506년 중종 반정이 일어났습니다. 또다시 왕이 바뀌었습니다. 조선은 여전히 혼란스러웠고 권력은 여전히 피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안전했습니다. 아무도 제게 관심이 없었으니까요. 50이 넘은 어느 날 딸아이가 물었습니다.
어머니는 평생 한양을 그리워하시는 것 같아요. 혹시 그곳에 특별한 기억이 있으세요? 아니다. 그냥 어릴 때 잠깐 있었던 곳일 뿐이야. 그래도 가끔 멍하니 북쪽을 바라보실 때가 있어요. 저는 웃으며 딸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나이가 들면 다 그런 거야. 지나간 것들이 자꾸 생각나는 거지. 딸은 더 묻지 않았습니다. 제가 가르친 대로 알아야 할 것과 알 필요 없는 것을 구분할 줄 아는 아이였습니다. 저는 60을 넘기고 그 다음 70을 넘겼습니다. 조선은 계속 변했지만 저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조용하고 눈에 띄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1520년 저는 마지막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병상에 누워 가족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아들, 딸, 손주들, 그리고 증손주까지. 할머니 아프세요? 어린 증손녀가 물었습니다. 아니다. 괜찮아. 저는 정말 괜찮았습니다. 긴 삶이었습니다. 평범했지만 평온했고 기록되지 않았지만 의미 있었습니다. 눈을 감으면서 마지막으로 생각했습니다. 저는 단종의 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살지 않았습니다. 옥분으로, 김씨 부인으로, 어머니로, 할머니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게 제 선택이었습니다. 아니, 선택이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제 삶을 만들었습니다. 조선은 저를 역사에서 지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제 아이들 안에서, 손주들 안에서, 그들이 살아갈 미래 안에서 저는 계속 존재할 것입니다. 기록되지 않은 채로 하지만 분명하게. 단종의 딸은 왕의 아이였지만 왕의 아이로 살지 않았기에 살아남았습니다. 조선은 그녀를 죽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역사에서 조용히 지워버렸습니다. 하지만 지워진다는 것이 사라진다는 뜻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기록 밖에서 자기만의 방식으로 끝까지 살아냈습니다.